보석아, 보석아 아프지? 어휴, 우리 보석이 중성화 수술했어요. 아이고, 우리 보석이 중성화 수술했어요. 보석아, 아프다고 그냥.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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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보석이야. 중성화 수술했어요. 착해, 우리 보석이가. 응? 보석아? 보석아? 잘했어요. 아유, 인사해요. 눈인사. 아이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눈인사하고, 응? 엄마랑 눈인사했어요? 보석이? 보석이? 아유, 참. 몸둘 바를 몰라 해. 보석이, 우리 보석이. 유월아, 유월이도 다 했지? 중성화? 오드리, 오드리도 다 했지? 여자애들은 중성화가 더 아파. 배를 개복을 하기 때문에 중성화 수술했답니다. 그만 찢어라. 참, 처음아. 너무 새끼 그냥, 어? 요 일어난 거 좀 봐요, 글쎄. 얘가 이래요, 얘가. 그만 찢어. 그만 찢으라니까. 그만 찢어, 그만 찢어, 그만 찢어. 그만 찢어. 그만 찢어, 그만 찢어. 어? 이놈의 자식이 그냥 그만 찢어, 그만 찢어, 그만 찢어, 그만 찢어. 이놈 자식이, 어? 제일 말썽쟁이야, 글쎄. 응? 처음이 이놈? 응? 우리 처음이 꼬리 볼래요? 우리 처음이 꼬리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처음이 꼬리야. 꼬리 흔들어 봐. 꼬리 흔들어 보라니까, 처음아. 처음이 꼬리가 이렇게 감겼어요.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비니 오빠. 마이클. 마이클. 우리 비니 좀 봐. 마이클. 오, 마이클. 별이. 별이야.
아유, 또 내가 이러면 다 일어나요.
인생에 있어서 2주 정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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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얼르기, 얼르기, 얼르기. 우리 비니 좀 봐요, 이 비니.
다리 다치면 아, 차라리 나을 걸, 그죠?
비니 둘이. 마이클하고 비니 좀 보세요.
그냥 정말 그냥 소소한 그냥 평범한 그런 약간 물론 요즘에 뭐
마이클이 저, 아니 비니가 저 마이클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걸 세상을 느꼈고요. 네, 진짜 정말 앞으로도 사실 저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까리.
그리고 이게 발목 인대 다친 게 참 오래 가요.
네, 네, 마음 비우고 살려고.
그 습관이 자꾸 들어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조심스러워지니까 이게 사람이 좀
어휴, 우리 세상에. 보석이가 글쎄 아파가지고 아직도 저러고 있어.
그러니까 아예 그냥 마음 비우고.
약을 먹어야 되는데 약을 먹일 수가 없어서 얘는
2주 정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마이신 주사를 보름 가는 걸로 맞고 왔어요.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셨고 많은 분들이 또 주셨고요.
이것들 둘이 좀 봐. 사이좋게도 앉았네.
네. 그랬는데 오늘 또 첫 곡을 88번님
어머, 우리 커피 얼굴 보여줘. 커피야, 커피야, 커피야.
2154번님
가만. 보석이 밥 먹어라, 보석아.
주셨죠? 무라똥백 주셨어요. 네, 우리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보석이, 보석이.
곡이 제가 보니까는.